자, 이제 저희가 MariaDB 연결을 좀 해볼게요. 어, 그 전까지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나 너무 고생하셨고, 이게 약간 <laughs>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 의도치 않게 서버도 막 끄고 중간에 좀 고생하는 부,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 이제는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는 약간 예, 연습용, 개발용으로 예, 체험을 잘 해보셨고, 어, 이제 MariaDB 예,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주석 처리해서요. 연결 정보들은 주석 처리하셔도 됩니다. 이제 자, 이걸 뭐 남겨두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지울 거예요. 예, 그냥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우시면 예, 어, 지우셔도 상관없다. 자, 근데 나는 나중에 또 연습할 거면 이렇게 살려두시고요. 네. 자, 이러고 나서 자, MariaDB 연결하는 걸 좀 해볼 건데, 자, MariaDB를 일단 연결하기 전에 어, 우리가 여기서 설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Spring Initializr 사이트로 한번 가서 한번 설치해 볼까요? 자, Maven repository도 되는데, 자, 이 사이트 와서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자, add dependency에 MariaDB라고 치시면 MariaDB 드라이버 들어와 있으면 이때 Explorer에서 자, 여기 밑에 보시면 MariaDB 클라이언트 있죠? 자바 클라이언트. 요거 복사해서 네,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Gradle 쪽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새로 고침. 자, 그리고 application property 쪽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 내용을 그냥 싹 다 그냥 지우세요. 주석 처리하시거나 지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네, 제가 책, 교재 쪽에는 오, 올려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올 건데, 자, 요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제이디비씨 MariaDB localhost 삼삼공육 에스비비 dev 데, 그 디비에 접근하는데, 요 뒤에 있는 옵션들은 이제 한국 시간으로 뭐 해, 해달라랑 인코딩 옵션 이런 거고, 핵심은 물음표 앞에까지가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localhost 삼삼공육 에스비비 디비에 접속 정보 접속을 할 거고, 계정 정보는 root고 비밀번호는 없, 지금 현재 설정하지 않았으면 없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해볼 건데, 자, 일단 처음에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켜야겠죠. 자, 지금 마, MySQL, 어, 요쪽 MySQL 하나 켜주시고, 자, MariaDB랑 MySQL 뭐 사실상 거의 같습니다. 엄연히 따지면 다른데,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켜주시고 DBeaver 켜주세요. 자, DBeaver 예, 키는 시간 좀 걸릴 건데 좀 기다려 주시고요. 자, 업데이트는 시간 될 때 해주시고 지금은 그냥 skip을 할게요. 자, DBeaver가 업데이트 좀 자주 하는 편인데 필요하실 때 시간 날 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에서 저희가 하나 새로 만들까요? 네, MariaDB로 다음 하시고 localhost가 이제 일이칠 점 공 점 공일이니까 root 계정 비밀번호 없는 걸로 하나 새로 만드세요. 자, 이러면 얘 설치될 거예요. 자, 다운로드 하시고. 자, 그럼 여기 데이터베이스에 자, 사실 뭐 얘 여기 만든 게 여기 그대로 들어오죠. 똑같아요. 여기서 만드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냥 MariaDB 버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create new database에 sbb dev라는, 아, 죄송해요. 데이, 여기서 안 하고요. 그냥 스크립트에서 합시다. 자, 스크립트 그냥 비어있는 거 뭐 초기화 시키던가 아니면 비어있는 스크립트 있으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새로 하나 스크립트 파일 이렇게 추가해서 하셔도 돼요. New script 하셔서. 자, 여기서 create database sbb dev 요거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존재한다면 뭐 drop 시키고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사실 얘랑 얘랑 똑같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똑같이 들어올 거예요. 자, 근데 저는 그냥 MariaDB 버전을 새로 만든 것 뿐이에요. 자, 여기도 똑같이 들어오죠. 마이에스큐엘이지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스비비 dev가 만들어지, 만들어 주는 것까지는 저희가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application properties 오셔서 자, 다른 거는 괜찮은데 자, 일단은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건 좀 지울게요. 자, 얘도 필요 없죠. 자, 얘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 때문에 넣은 거예요. 보면 에이치 투 어쩌고 되어 있죠. 얘도 지우세요. 이렇게 지우고 남길 것만 딱 남기면 이렇게 남, 남겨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사실 뭐 지워도 상관없, 물음표 뒤는 파라미터이기 때문에 지워도 되고 이것만 있으면 돼요, 사실은. 근데 뒤에 옵션들은 이제 뭐 시간이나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이 이제 한글 이제 인코딩이니까 그런 것들 좀 넣어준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서버를 구동했을 때 문제가 없는지 한번 세-, 예, 돌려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러가 터지면 에러를 해결하시면 되고, 자, 에러가 안 터지면 연결이 잘 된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Hibernate가 create answer랑 request, 어, question 시킨 거 보니까 잘 된 것 같고요. 자, 실제로 그러면 우리가 만든 디비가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show table을 해서 테이블이 몇 개 있는지 보시면 되죠. 자, 아, use를 안 했군요. 자, use sbb dev 하시고 show table 하면 두 개 생겼죠? 자, 이걸 한눈에 보고 싶으시면 이쪽에 테이블로 가서 얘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다이어그램으로 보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여기 두 개 생겼고 각각의 이제 뭐 테이블 구조는 펼쳐서 보셔도 되고 뭐 이제 show table, view table 하신 다음에 뭐 보셔도 되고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MariaDB 버전으로 이제 연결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는 옵션을 지웠는데 뭐 주석 처리하신 다음에 컨트롤 그 슬래시 누르면 주석 되니까 주석 처리하신 다음에 연습하실 때 요럴 때 혹은 나중에 테스트 케이스만 돌릴 때는 에이치 투에서 돌리겠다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교재 밑에 보시면 제가 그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한 파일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 파일도 넣어놨으니까 복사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비 쪽에서도 역시 이렇게 가져가서 그냥 query문 실행하시면 된다. 자, 요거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